저는 저 머리 다음에 할 거 정했는데 이미 섀도우 세미 리프 펌 할라 하는데.
잔인해 이유 없이 날 속이기도 해. 내 뭔가 시덩쿨이 결국 내 목 가득 조였지요.
왜요?
굳이 울적해져
저는 딱 이 머리가 괜찮은데.
알면서 리턴해.
섀도우 자체가 별로라고? 나 원래 섀도우로 했는데?
이 정도는 익숙한데.
뭘 내 얼굴형에 뭐가 안 어울려. 내가 원래 파마했을 때 이 머리였는데 이 사람은 그냥 송강일 뿐인 거고.
너를 찾아서 떠나 혼자. 그때는 내가 아닌 것처럼
야, 펌은 저 1년에 2번밖에 안 해요. 펌은. 제 이마 까보라고요? 그러니까 덮는다고. 내가 뭐 안 덮는데? 섀도우 세미리프 펌이 그나마 덮는 거 중에서 하는 거야. 지갑? 지갑 하나 살라고요. 그 뭐였더라? 바오바오 지갑 좀 이쁘던데. 이거. 아, 원래 안 보여서 그런데 그러니까 뭐였더라? 친구가 말했던 게
나도 잘 모르겠어.
바오바오 지갑 있음? 아니, 그러니까 너무 원래 돼 있는 지갑 별로였어. 그러니까 난 이 색깔이 마음에 들던데.
바라보는 것이 내겐 습관이 되었을.
나는 이 색깔이 좀 마음에 듦. 제가 그래서 어제 봤는데 괜찮던데 전.
When I
초콜릿이냐라고 생각이 들면 성공인 거임.
모르겠어 언제부터 나도 몰래
그래서 원래 일본에 간 김에 살라 한 생각이었음.
When I fall in love,
이쁘다 하는 사람들은 잘 아는 거고.
자연스레 너와
냉정하게 지갑 필요하냐고. 그럼 카드만 들고 다닐 순 없잖아.
숨겨왔던
기다려봐. 내가 친구가 산다는 지갑 한번 봐봐야 되겠다. 토가 지갑도 보니까 괜찮더라고. 근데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구찌, 고야드, 뭐 루이비통 이런 거 솔직히 말하면 너무 다른 사람들도 다 그거라서 나는 다른 걸 하고 싶다 이 말인 건데.
강물이 조금만 닫고부터 천천히 기댈 수 있어.
홍대병이 아니라 진짠데. 아, 이거 2200개로 빨리 이거 사야 되는데. 이거를 사면은 그냥 좋은 거네. 맞죠? 이거 살 바엔 이거 사는 거잖아. 콜롬보가 뭐야? 콜롬보? 아유, 이거 너무 너무 나이 들어 보임. 기다려봐요. 이거 현질 좀 할게요. 2000이가.
어렸던 나의 눈에 너무 비싸 보인 행복은 그 여자 손목에서 빛나던 크리스찬 디오.
크리스찬 디오.
다 입고 있는 옷에 따라 성격이 변해. 그게 이 도시의 느끼를 꿈꾸고 어제 같은 오늘 아침엔 어디쯤 주소.
뭐야! 야! 뭐야, 안 주잖아! 아니, 유미 스킨 주고 유미 스킨에 패스에서 그거 준다며.
성공과 실패 한 뼘 사이가 현재 일한 만큼 놀고 놀 만큼 벌 언제나 나의 포지션 지켜낼게 끝까지.
아니, 패스 이미 샀으면 안 된다고? 아니, 씨발, 말을 안 해주면 어떻게 알아 이거를. 이 새끼들 근데 영약한 새끼들인데 하기 전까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네 진짜.
해가 뜨고 나서야 난 잠에 들어.
아,
대신 내 꿈속은 하나도 안 어두워. 기회란 놈도 잠이 없지. 내 방을 노크해 기다려봐. 고생들 했어 다들 잔 비워.
청학철의 불가상품 씨발.
내 나타났던 나의 맘 식어버린 게 아니야. I'm not stay cool 어느 곳에 있든 cool 어느 곳에 있든 stay cool 어느 곳에 있든.
재밌죠, 재밌죠, 재밌죠.
문의하면 해줄 수도 있다고? 내가 병신 같은 저 존냥이 스킨 하나 사겠다고. 아니, 나는 왜 이렇게 피자 때문에. 아, 난 근데 진짜 제가 끊으려면 끊거든요. 이 야식을 끊으려면 끊는데 피자 때문에 어려워. 피자가 날 너무 많은 유혹을 함. 아니, 나는 포테이토 피자를 먹으면 약간 과자, 약간 이상하게 나오는 데는 좀 싫어합니다. 약간 케첩 베이스 포테이토를 좋아하는데.
Time outside all day, doing whatever we like.
그러니까 약간 포테이토 피자가 약간 치즈 베이스로 나오는 데가 좀 있어요. 근데 이제 케찹 베이스로 나오는데 포테이토 피자가 제일 맛있음. 베이컨 피자가 근데 베이컨 포테이토 피자랑 비슷한데. 아니 잠깐만, 도미노 피자. 아, 근데 도미노 피자 나 저번에 먹어보지 않았나? 도미노 피자. 그래, 약간 이런 제가 생각하는 포테이토 피자의 기본은 이렇게 약간 빨간 게 있어야 되는데 다른 데 가면 이거를 이상하게 주는 데가 많아. 와, 근데 생긴 거 봐라. 너무 맛있게 생겼다. 근데 나는 피자에, 근데 난 치킨의 맥주보다 피자의 맥주를 더 좋아해. 근데 요즘 급식충들은 롤 잘 안 하지 않아요? 근데 PC방 가끔씩 친구랑 가면 잼민이들 다 발로란트밖에 안 하던데. 잼민이들이 저를 어떻게 알아봐요? 저 맨날 친구랑 구석에 앉아서 조용히 하는데. 피방 가서 알아보는 사람 한 명도 없었음. 저는 근데 제 친구랑 어디 놀러 가면 PC방을 가요. PC방 가서 뭐 아레나 할 때도 있고 배그 할 때도 있고. 친구 롤 뭐 잘하진 않아요. PC방에서 커피 마시거나 그래. 근데 약간 PC방 음식은 좀 약간 뭐랄까 그런 뭐라죠? 밀키트라 해야 되나? 그런 걸 좀 별로 안 좋아해서 맛있는 건 모르겠네.
썩어서 쓰리 쓴 다크 초콜릿 사람들 눈에 난
맞아, 솔직히 PC방은 짜파게티 이런 걸로 가는 게 낫지.
이러지 않았어 중학교 때 내가 써야 돼 이제 내 생활 기록.
PC방 자리 정하는 거는 저 키보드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, 그거를. 어차피 남는 자리에 앉아야 되는데 거기가 키보드를 체크한다고 해도 그게 안 될 것 같은데. 약간 나는 키보드보단 저는 그 의자를 많이 보는데. 그러니까 그 의자에 팔걸이에 찢어져 있는 거에 있어서 좀 안 앉을라 함. 찢어져 있으면. 이거 찢어져 있는데 엄청 많거든요. PC방 마우스는 그렇게 불편하다고 느낀 적 없음.
Yeah.